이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지요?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이야기 많이 나누시고 전도의 시간들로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한 말씀은요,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들은 일기예보를 통해 날씨 정보를 얻습니다. 일기예보가 발달하지 않던 시대에는 자연의 변화를 보면서 계절이 다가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연스러운 예측입니다. 이런 예측은 영적인 일에도 적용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있을 징조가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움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깨어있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나무의 변화를 보면서 계절이 바뀌는 것을 아는 것처럼 주님이 말씀하신 징조를 보면서 주님이 가까이 오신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시대를 읽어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 역사를 통해 나타나는 주님의 손길을 감지해야 합니다. 세상을 보고 시대를 읽어내는 지혜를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주님은 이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당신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매우 강한 어조로 성전 파괴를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로마에 의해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성전 파괴에 관한 말씀은 다가올 세상 끝날에도 적용됩니다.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반드시 올 것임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세상 끝날을 모른다고 말씀하셨죠. 하늘의 천사들도 심지어는 예수님 자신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 끝날에 대한 과도한 관심을 삼가라는 말씀입니다. 지나친 두려움과 관심은 잘못된 억지 해석을 낳습니다. 우리는 건강한 종말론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종말의 날을 오로지 하나님의 영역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이 언제인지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없습니다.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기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진리를 깨어있는 종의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인에게 고난과 할 일을 받은 종은 주인이 언제 다시 올지 모르기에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인이 왔을 때 잠자는 모습을 보여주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은 종된 우리의 사명입니다. 또 세상 끝날을 준비하는 바른 자세입니다. 그날이 임할 때 깨어 주님을 맞이하며 기쁨으로 천국 혼인잔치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깨어 있으라는 명령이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선언합니다. 따라서 깨어 있으라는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종말이 임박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이죠. 주님이 하신 말씀 중에 우리와 상관없는 말씀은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 모두가 듣고 순종해야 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우리는 무화과나무 비유를 통해 배워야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징조를 보면서 그날이 가까이 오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종말을 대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은 확실하게 종말에 대해 경고하셨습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는 우리는 주인을 기다리는 종처럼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자가 신실한 종입니다. 설 연휴도 잘 보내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더욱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맡겨주신 성도의 본분을 다하여 잘했다 칭찬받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 명절 오고 가는 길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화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저기 성장이 잘하네.
여기 빨리.